2024년 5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라오스에서 교회를 건축한 혐의로 체포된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2023년 말 라오스 경찰은 아카족 기독교인 3명을 교회 건축 혐의로 체포한 뒤 그들의 가족이나 친지들에게 아무 정보도 알려주지 않은 채 몇 개월 동안 구금했고 2024년 1월 26일에는 이 형제들이 건축한 교회 건물을 철거했습니다. 라오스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아카족 기독교인 3명과 그 가족들이 평화롭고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라오스의 아카족과 다른 부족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레바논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는 기독교인들의 소식입니다. 레바논 현지 기독교 지도자들은 레바논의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정치적으로 불안한 상황에서 힘든 시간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 놀랍게 역사하고 계신다고 보고했습니다. 한 목회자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레바논은 많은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난 한 해에만 실업과 불완전 고용, 기능을 상실한 정부, 극단적인 물가 인상, 남부 국경지대의 분쟁을 겪었습니다. 라고 말한 뒤, 하지만 우리는 이 나라 역사상 가장 큰 복음 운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1월 이후로 115명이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가정에서 진행되는 소그룹 성경 공부가 증가하고 있으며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에서도 교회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레바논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어려운 상황에서도 레바논에 놀랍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둘째, 지난 1월 침례를 받은 115명의 기독교인들의 믿음이 말씀 안에서 성장하고 그들이 신실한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정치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레바논 기독교인들이 소망을 잃지 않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리타니에서 체포되어 위협당하는 기독교인의 소식입니다.
2023년 12월 약 15명의 기독교인이 세례받은 영상이 온라인에 게시된 뒤 모리타니 당국이 이들을 체포했습니다. 체포된 기독교인은 모두 이슬람교에서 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리타니는 이슬람 극단주의 지도자들의 지배를 받고 있으며 이슬람에서 개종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는 처음에는 어떤 변호사도 이 기독교인들을 변호해주지 않았습니다. 모리타니 당국자들은 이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전한 것에 대해 소셜 미디어를 통해 사과하고 기독교를 절대 홍보하지 않겠다는 조항에 동의하고 이슬람으로 돌아오도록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나중에 이 15명의 기독교인은 집안에서만 예배를 드리기로 합의한 후 12월 말에 모두 석방되었습니다. 순교자의 소리 최전방 사역자는 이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라고 말한 뒤 소수의 모리타니 기독교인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줄 것과 기독교를 제한하는 이 나라에 성경이 더 많이 배포되도록 기도해 줄 것을 추가로 요청했습니다. 모리타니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석방된 15명의 기독교인들과 소수의 기독교 공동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모리타니의 기독교인들이 제한된 상황에서도 주님의 지혜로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기독교를 제한하는 모리타니에 더 많은 성경이 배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4년 5월 둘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